총애를 받으면 법도 따윈 어겨도 된단 겐가? 더 지체하게 되면 해지기 전까지 당도치 못할 것이야. 탈 것인지 말 것인지 속히 결정을 해라.
허면 차라리 저는 가지 않겠습니다.
하면 중전, 우리끼리 갑시다. 주상과 오붓하게 여운꽃이 만발한 후원도 산책하고요. 거기가 참으로 절경이라고 합니다. 뭐들 하느냐? 서두르지 않고 속히 오릅시다.
예, 어마마마. 어찌하시겠습니까?
행궁서 전하를 절대로 뺏겨선 안 됩니다.
먼저 행궁에 가 있으면 늦게라도 꼭 출발하마.
타겠네.
수건마마, 그냥 행차를 포기하시죠.
전하께서 그리 오신다 했는데 가지 않으면 엇갈릴 게야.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어.
차비는 돼 있겠지?
예, 바로 떠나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행차 의뢰는 필요 없고 말만 대령하거라. 지름길로 말 달리면 금방 당도할 수 있을 게야.
존명.
시 물러거라. 대비마마 중전마마 행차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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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물러거라.
말이 왜 저래?
전하,
알아는 보았느냐? 어째서 아직 당도치 않은 게야?
저 그것이
무슨 일이 생긴 것이냐?
저 실은 장수건 마마님께서 말에서 떨어지셔서 혼절을.
장수건이 낙마를... 아니 어찌 그런 일... 어디 다친 데는 없다 하더냐?
예, 그 길로 속히 대궐로 환궁했다 합니다.
죽여주시옵소서.
아니야, 아닐 것이야.